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자바마크하기, 오늘은 정품 자바 마크 구매하는 법부터 하이픽셀 랭크 구매하는 것까지 알아볼게요. 컴퓨터가 없어도 스마트폰에 키보드 마우스만 연결하면 pojavlauncher를 이용해서 컴퓨터 마크를 스마트폰으로도 플레이할 수 있어서 그렇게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자바마크를 이용하려면 정품 아이디가 있어야겠죠? 캐릭터 스킨도 정품 자바 마크 아이디가 있어야 사용할 수 있어요. 마인크래프트 공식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그럼 첫 페이지에 마인크래프트 구매 버튼이 있어요. 눌러봅시다. 그럼 여기서 자바마크를 구매할 거기 때문에 컴퓨터를 선택하고 피씨를 선택할게요. 그럼 자바 에디션이랑 윈도우 십 에디션이 나오는데 자바 에디션을 선택합니다. 여기서 마인크래프트 구매를 눌러볼게요. 가격은 삼만 원이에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로그인해야 하는데 없으신 분들은 계정을 만드실 때 꼭 국적을 미국으로, 생일은 성인 이상으로 선택해서 아이디를 만들어주세요. 베드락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국 국적으로 아이디를 만들면 성인 인증을 해야 하는데 이게 잘 안되더라고요. 꼭 국적을 미국으로, 생일은 성인 이상으로 해서 아이디를 만들어주세요. 이제 결제 정보 입력하는 곳이 나오는데 카드 정보를 입력하고 아래쪽에 구매를 누르면 구매 완료 화면이 나오네요. 프로필 설정을 눌러서 마인크래프트에서 사용할 이름을 정하고 프로필로 이동을 눌러서 스킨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파일 선택을 누르고 내 스킨 파일을 찾아서 선택해주세요. 스킨이 아직 없으신 분들은 제 영상 중에 나만의 스킨 쉽게 만드는 법 영상을 참고하시거나 마인크래프트 스킨으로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쉽게 다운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포자브런처로 들어가 봅시다. 마이크로소프트 로그인을 선택하면 이미 로그인이 돼 있네요. 계속을 누릅니다. 로그인이 정상적으로 됐네요. 정품 아이디로만 들어갈 수 있는 하이픽셀 서버 들어가 볼게요. 마침 하이픽셀 랭크도 할인을 하고 있어서 랭크까지 구매해 볼게요. 아, 그런데 하이픽셀에서 모바일 런처를 사용하면 밴당할 수도 있다는 말이 있어서 하이픽셀 하실 분들은 밴 당할 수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플레이해주세요. 저도 그래서 포자브런처용으로 마인크래프트 계정을 하나 더 구매한 거예요. 하이픽셀 스토어를 검색해서 사이트로 들어옵니다. 부활절 세일을 하고 있네요. 앞, 앞에 순위를 누르고 마인크래프트 이름을 입력합니다. 로그인 할 때 메일 주소 입력하는 거 아니에요. 브이아이피 랭크를 구매할게요. 장바구니에 담기, 체크아웃 버튼을 누르고 세부 정보를 입력하고 지불 계속하기를 누릅니다. 카드 정보를 입력하고 이용 약관에 동의하고 주문 완료를 누르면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화면이 나오네요. 하이픽셀로 들어가 봅시다. 브이아이피 랭크가 적용됐다고 이런 화면이 나오네요. 요즘 하이픽셀 스카이블럭을 너무 재미있게 하고 있는데 실시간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피숑TV 말고 피숑 채널에 놀러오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즐거운 마인크래프트 하세요. 빠잉!